소화기도 또 다른 장기들도 휴식이 필요합니다. 특히 우리는 꼭 건강을 위해서는 뭘 먹어야 될까? 꼭 먹는 것만 집중하기 쉬운데요. 우리 몸은 마땅히 휴식 기간을 필요로 합니다. 학생도 24시간 공부할 수가 없고, 일하시는 직장인도 또 집에서 일하는 주부분들도 24시간 일하는 분은 아무도 없잖아요. 우리가 일할 땐 일하고 공부할 땐 공부하고 또 쉴 때 쉬어야 됩니다. 이 쉬는 동안에 재충전을 하잖아요. 몸이 쉬면서. 마찬가지로 우리가 소화기도 또 다른 장기들도 휴식이 필요합니다. 특히 우리는 꼭 건강을 위해서는 뭘 먹어야 될까? 꼭 먹는 것만 집중하기 쉬운데요. 휴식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소화기가 제대로 휴식을 취하지 못하면 소화기는 소화 효소를 잘 만들어내서 소화시키는 이런 일련의 모든 과정을 통해서 우리 생명 유지에 꼭 필요한 에너지를 만들어야 되잖아요. 근데 이 에너지를 생산하는 가장 중요한 기관이 소화기인데요. 쉬지 못하면 에너지를 잘 만들지 못하겠죠. 그래서 소화 효소 공급도 제대로 잘 되지 않을 수 있고, 또 에너지를 만들어내는 이 세포의 기능들, 미토콘드리아 이런 기능들이 잘 이루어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소화기의 휴식 시간을 갖는 측면에서 매우 중요합니다. 또 우리 몸이 저는 재생의 시간, 이것도 매우 중요하게 이야기를 하는데요. 저녁 8시까지 식사를 마치고 다음날 새벽 4시까지는 우리 몸이 합성하는 그런 동화주기입니다. 이 동화주기에 일어나는 일은 세포가 계속 재생이 일어나고 또 멜라토닌 호르몬의 아래에서 세포의 성장이나 주기, 분열이 안정적으로 정상적으로 다시 회복이 되는 시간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쉬지 않고 야식을 또 먹거나 늦은 밤까지 계속 일하게 되면 세포의 성장 주기, 분열, 재생이 제대로 잘 이루어지지 않죠. 그리고 암세포 같은 돌연변이 세포들, 또 노화세포들, 우리 몸에 불필요한 세포들을 제거해야 되는데요. 이 제거하는 것도 잘 이루어지지 않게 되죠. 그래서 공복 시간을 우리가 잘 지켜주는 것이 우리 신진대사를 원활하게 만들고 에너지를 다시 만들고 또 세포를 재생하는 데 있어서 매우 중요한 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먹지 않는 시간을 두려워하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공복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사람이 안 먹어서 죽기까지는 사실 몇 주 이상 아주 오랜 시간이 걸려야 되는 일이거든요. 그래서 한두 끼 안 먹었다고 큰일 났지 않으니까요. 그리고 공복도 좀 즐기고, 아, 이 시간은 몸이 재생되는 시간이고 회복되는 시간이구나, 더 좋은 에너지를 만들어내는 시간이구나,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가지로 좀 설명을 드릴게요. 첫 번째는 공복을 가지는 것이 힘들지 않은 분들이 계십니다. 그럴 때는 저는 이전에 몸이 좀 독소도 많았고 나는 좀 몸을 신진대사를 좀 빠르게 회복시켜야 되고 공복을 지키는 것이 어렵지 않다, 이런 분들은 저는 16시간 단식을 해도 괜찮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런데 때로는 몸에 너무 영양이 없는 상태에서 무리한 단식을 하게 되면 지치게 되고 또 단식의 효과가 떨어지게 되고 지속적으로 하기가 어렵게 됩니다. 저는 그럴 때는 무리하게는 하지 마세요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많은 분들은 이제 상담을 하다 보면 의지력의 상태가 다 다르고 또 이걸 잘 활용하는 응용력의 상태가 많이 다른 걸 볼 수 있는데요. 그래서 보통으로는 제가 무리하게는 하지 마시고 아침 식사는 과일로 드시면서 이것은 간세포에 영양도 공급해주고 아침 활동을 할 수 있는 에너지도 주고 단 공복을 유지하는 것처럼 소화기를 무리하게 움직이지 않기 때문에 저는 간헐적 단식과 같은 효과가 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할 수 있는 분들은 해도 큰 무리가 없겠지만 그래도 저는 아침 식사를 과일로 드시면서 지속적으로 꾸준한 아침 습관을 만드는 것이 막 의지가 있을 때는 공복 유지했다가 또 의지가 또 약해지면 또 음식 먹었다가 이걸 반복하는 것보다는 이게 더 좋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첫 번째 우리가 알아야 되는 원칙은 야생동물을 잘 살펴보면 돼요. 야생동물은 먹을 수 있을 때 먹고 또 오랜 기간 사냥을 하지 않고도 오랜 기간 공복 상태를 또 유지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산업사회가 되면서 야생동물처럼 살았던 수렵 채집인에서 규칙적으로 먹는, 삼시세끼 먹는 식사 문화로 바뀌게 되었죠. 저는 이제 야생동물의 그 원리를 보면서 한두 끼를 사실 굶어도 그 도움이 되지 크게 위험하지 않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 그것을 직접 실천하면서 공복을 오래 하고 나니까 더 에너지가 나고 몸이 맑아지는 그런 경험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일상적으로 말씀드리는 공복은요, 12시간에서 16시간을 의미합니다. 저녁 8시에서 다음날 만약에 8시까지 식사를 안 하는 걸 잘 지키면 12시간 공복이 되죠. 이것만 사실 좀 잘 지켜도 몸이 기본적인 대사는 잘 합니다. 그런데 16시간 간헐적 단식 이런 말도 있잖아요. 16시간까지 좀 더 공복을 오래 유지하거나 또는 공복 상태와 비슷한 상태, 저는 이제 수분 섭취, 또 수분이 90%인 과일 섭취까지는 비슷한 효과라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이렇게 16시간 정도를 유지하게 되면 우리 몸이 24시간 중에 8시간만 일을 하고 16시간 소화기가 쉬게 되잖아요. 아주 긴 휴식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또 일주일에 하루 정도는 좀 삼시세끼를 물이나 과일 같은 그런 정도로 가벼운 식사를 할 때 또 클렌징, 독소가 제거되는 또 아주 좋은 효과들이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1년에 일주일씩 단식한다 이런 이야기를 하기도 하시는데요. 단식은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하면 할수록 저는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단 너무 무리하게 하거나 또 단식을 너무 굉장히 좀 하드하게 해서 이후에 보식을 심각하게 해야만 하는 그런 단식까지는 좀 추천하지 않는 편입니다. 웬만한 의지력이 없는 분들 외에는 이 단식 후 보식이 잘못돼서 크게 체력이 떨어지거나 몸이 손상되는 분도 계시거든요. 그래서 어떤 단식을 할 때는 무리한 것보다는 그냥 하루 중 내가 12시간에서 16시간 단식을 한다거나 일주일에 한 번, 한 달에 한 번, 또 1년에 한두 번 이런 식으로 좀 가볍게 몸을 쉬어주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육체 노동을 많이 하시는 분들의 경우도 반드시 식사 중에는 균형 잡힌 영양을 꼭 식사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죠. 점심과 저녁 식사를 균형 잡히게 잘 하시고, 아침 식사도 저는 몸을 아침부터 굉장히 많이 쓴다 이런 분들은 과일 식사를 하시고, 고구마나 단호박이나 잘 이제 소화력이 좋은 분들은 계란 같은 것도 드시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당연히 육체 노동을 많이 하시는 분들은 사무직에서 일상생활을 하는 분들과는 좀 차이가 있겠죠. 그래서 균형 잡힌 식사를 잘 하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 그냥 무조건 많이 먹는 게 아니고 양질의 균형이 잘 잡혀 있는 식사를 꼬박꼬박 챙겨 드시는 것이 중요하죠. 단식을 아주 잘하고 보식도 아주 잘하게 되면 우리 몸은 굉장히 많은 독소가 제거가 됩니다. 식사를 쉬고 있는 동안에는 세포가 막 소화하는데 에너지를 쓸 필요가 없기 때문에 우리 몸이 재생과 복구, 회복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근데 이것을 발견한 사람이 오토파지라는 것을 2016년에 발견해서 노벨상을 받게 됐는데요. 오스미 요시노리라는 교수가 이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오토파지, 자가포식이란 뜻입니다. 세포가 음식을 소화시킬 필요가 없기 때문에 세포가 우리 몸에 불필요한 노화세포나 염증세포나 불필요한 이 세포들을 다 제거를 하는 방향으로 흘러가게 됩니다. 그래서 굉장히 많은 회복이 이루어지게 돼요. 또 불필요한 독소들이 많이 사라지게 됩니다. 또 단식하는 동안에 장수 유전자가 활성화된다는 이야기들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의지가 좀 많이 강하시고 몸을 빠르게 회복시켜야 되고 이런 분들의 경우에는 간헐적 단식 할 수 있는 만큼 단식을 잘 하셔서 오랫동안 몸이 손상돼서 지친 몸들, 만성질환으로 몸을 꼭 회복해야 되는 분들에게는 꼭 필요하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단 저는 항상 강조드리는 바는 단식을 무리하게 해서 보식을 아주 까다롭게 잘 해야만 하는 그런 단식은 상당히 좀 양면의 칼처럼 조심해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숙련된 그런 전문가들의 조언을 잘 받으면서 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는 편입니다. 무리한 단식보다 16시간의 그런 물과 과일을 이용한 그런 단식들은 상당히 무리하지 않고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단식을 내가 의지에 따라서 잘 조절을 하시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 인체는 약 37조 개에서 60조 개의 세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세포가 제가 실험실에서 이제 세포 배양을 했을 때 세포가 필요로 하는 영양소가 약 50종이 돼요. 우리 여러 가지 필수 아미노산, 비타민, 미네랄, 필수 지방산, 또 당분들 여러 가지 영양소들이 있죠. 이런 것들을 이제 복합적으로 이 세포를 배양할 때는 이 배양액에 충분히 들어 있는데요. 우리가 보통 음식을 섭취할 때는 이렇게까지 정교하게 영양소를 다 챙겼는지 안 챙겼는지 잘 모르고 그냥 배고프니까 식사를 많이 하게 되죠. 그냥 막 식사를 하게 되다 보니까 내 몸에 때로는 안 좋은 음식도 먹게 되고 독소가 쌓이게 됩니다. 그래서 무엇보다도 다이어트를 할 때는 그동안 먹었던 음식, 또 내 몸에 쌓였던 독소 때문에 이 독소를 빼는 것, 즉 해독에 집중하는 것이 제일 좋습니다. 그래서 열흘 동안의 단식, 이 단식은 아무것도 안 먹는 단식이라기보다는 세포가 꼭 필요로 하는 그 영양소를 섭취하는 아주 기본적인 영양소를 섭취하는 단식인데요. 이렇게 하다 보면 그동안 불필요했던 부분들이 해독이 되면서 이 독소가 많이 쌓여있는 곳이 또 지방이거든요. 그래서 지방을 이제 나중에 분석을 해보면 여러 화학 물질들이나 몸속에 불필요한 독소를 지방이 머금고 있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세포에 꼭 필요한 최소한의 영양소 음식을 물이나 여러 이제 효소나 간단한 이제 음식을 통해서 먹게 되고, 그동안 먹었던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이 열량이 굉장히 가득한 이 음식들을 절제함으로써 해독이 되고 기본 영양은 흡수하는 방법으로 체지방만 빠지는 그런 단식을 경험해 본 적이 있습니다. 네, 제가 이제 지금 열흘 단식을 만약에 추천을 이제 할 수 있는 방법이라면 열흘 동안에 물과 과일과 이 채소 이 세 가지만을 중심으로 하시면 됩니다. 아예 아무것도 드시지 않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 일이고요. 이 열흘 동안에는 무엇보다도 계속 해독, 클렌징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물을 아침에 드시고 또 아침에는 또 활동을 해야 되니까 기본적인 에너지가 필요하죠. 이때 저는 지금도 이 습관을 계속 유지하고 있는데요. 과일만 먹습니다. 그래서 과일은 제철 과일 위주로 약 500g, 사과 중간 사이즈 정도 한 2개 정도의 분량인데요. 이 과일을 한 접시 드시고 점심까지 만약에 배가 고프다면 조금 더 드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점심과 저녁에는 과일과 야채, 채소 한 가지, 예를 들면 사과나 양배추 또는 사과나 당근, 이렇게 좀 단순한 배합의 과일과 야채를 물과 함께 1대1대1의 비율로 한 500ml 정도를 많이 또 드시면 또 그 안에 있는 성분들이 굉장히 해독력이 좋습니다. 이렇게 점심과 저녁에는 과일과 채소 이렇게 한 가지 정도의 과일 야채를 섞어서 500ml 이상 충분히 드신다면 그냥 단식을 하는 것보다 훨씬 더 좋은 해독작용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 이유는 이 과일과 야채에 들어있는 성분들이 해독의 가장 중요한 장기인 간 건강에 꼭 필요한 성분들을 머금고 있기 때문이거든요. 그래서 다이어트를 할 때는 무엇보다도 해독, 특히 이 지방과 여러 가지 독소, 노폐물을 분해하는 장기인 간을 건강하게 해주는 방법이 최고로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첫 번째로는 엄청난 해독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피부가 굉장히 맑아지고요. 또 그 전에 우리 몸에 쌓여있던 여러 숙변들, 아마 이제 몸에 있는 좋지 않은 변들이 다 빠져나가게 될 겁니다. 혹시 변비가 있는 분들이라면 이틀이나 3일 안에 쾌변을 하실 수 있는 효과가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이제 몸에서 오히려 단식을 하니까 힘이 없겠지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과일과 야채에 있는 에너지를 계속 공급받기 때문에 오히려 몸이 더 가벼워지고 굉장히 에너지가 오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근데 물론 전에 먹었던 밥이나 여러 단백질, 고기 이런 소화가 더디게 묵직한 음식들에 비하면 몸이 굉장히 가벼워지기 때문에 배고프다, 약간 허기진다, 살짝 어지러움이 있다라고 느낄 수는 있습니다. 그것은 영양이 결핍돼서 그런 것이 아니라 먹던 음식이 바뀌기 때문에 그 적응 과정에서 일어나는 변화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열흘 동안 이러한 방식으로 단식을 한 후에 일어난 효과는 피부가 맑아지고 오히려 에너지가 생기고 몸에 있는 독소가 빠져나가고 변 상태가 굉장히 이제 깨끗해지는, 몸이 깨끗해지는 그런 효과가 있고, 또 여기에 이제 같이 면역력도 좋아지는 효과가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